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기법이라서 꼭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금융점입니다. 네, 오늘은 기법 영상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네, 영상에 앞서 저희 글로벌 금융점의 리딩방이랑 교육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리딩방은 전문 트레이더님께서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 리딩을 해주시고, 교육방은 리딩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립할 수 있게 교육 및 고수님들의 노하우, 타점 공유 등 여러가지 소통의 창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피봇을 이용하여 타점 잡는 법 공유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피봇의 영문적 의미는 회전하는 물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심점이라는 뜻입니다. 네, 주식에서는 요동치는 상하방의 변동성에서 핵심이 되는 중심 가격을 보여주고, 이 기준점으로 지지저항을 통한 변곡 매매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피봇이라는 보조 지표죠. 네, 일단 지표 추가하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봇은 현재 트레이딩뷰 차트 지표 추가 버튼에 있지 않습니다. 수식을 추가해야 피봇이 나오는데, 글로벌 금융점 회원이라면 오른쪽 상단 또는 영상 하단 1대1 링크로 문의 주신다면은 수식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지표 추가는 여기 파일 에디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길 클릭 후 이 부분 5번이랑 6번 숫자 지우시고요. 제가 공유해드린 수식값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눌러주시고, 이름은 피봇, 그리고 여기 차트에 넣기 하시면 됩니다. 네, 적용된 피봇 지표를 자기 취향대로 바꾸고, 저는 1차 저항과 1차 저지를 쓰지 않기 때문에 지웁니다. 네, 여기에 한 가지 RSI라는 보조 지표도 추가해 볼게요. 네, RSI 설정 후 저는 여기 14를 5로 바꾸고 70과 30을 80과 20으로 바꿉니다. 이게 좀 공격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알아서 변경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볼린저 밴드도 추가하겠습니다. 이것도 색을 바꿔볼게요.
이러면 설정은 일단 다 하셨습니다. 일단 피봇과 RSI를 이용한 타점 잡는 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캔들이 피봇선을 뚫었고 RSI 선이 80 또는 20선을 돌파 시 반대 매매, 이 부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적용되겠네요. 네, 보시면 바로 실현이죠? 네, 여기도요. 실현이고요. 하지만 one-way장에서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대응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타점이 맞아 들어갔지만 실격이죠? 이때 RSI 선도 꺾이지 않고 더 올라갑니다. 이때는 계속 강만하시다가 RSI 선이 80을 닿았을 때 다음 거 2바틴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실현이죠? 과 RSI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피봇과 볼벤을 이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캔들은 볼벤과 피봇 지지 저항선을 동시에 뚫었을 때 반대 매매, 이 부분이 적용될 수 있겠네요. 이건 쉽죠? 좀 더 응용해 보시면은 피봇과 RSI 타점과 볼벤 같이 보는 타점이랑 합쳐서 세 가지 타점이 일치했을 때 들어가면은 승률은 엄청 올라가겠죠. 이 부분이 바로 적용되겠네요. 네, 오늘 영상에서 설명해드린 기법은 세 가지 보조지표를 이용하는 거라서 앞으로 삼합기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또한 적중률이 굉장히 높은 기법이라서 꼭 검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삼합기법을 이용하여 회원님들의 승률이 좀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타사 또는 타 지점, 그리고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프로필이나 유튜브 메인 채널 오른쪽 상단에 1대1 문의 또는 영상 하단에 가입자 링크도 있습니다. 여기로 1대1 문의 주시면 되고요. 가입하시고 성함 확인해 주시면은 리딩방이랑 교육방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는 글로벌 금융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